네, 반갑습니다. 예, 반송 용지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박해정 의원입니다. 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이 발동되고 6시간 만에 해제되면서 시민들은 밤잠을 설쳤습니다. 그날 밤새 안녕들 하셨습니까? 계엄사령관에 의해 발표된 계엄포고령 제1호에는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국회에서 계엄령 해제를 의결하지 않았더라면, 국민들이 맨손으로 군 장갑차를 저지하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지금 우리 창원시의회의 정례회의도 중단될 뻔했었고 오늘의 시정질문도 내년도 3조 7천억에 이르는 예산심의도 하지 못할 뻔했습니다. 정말이지 섬뜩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 파괴 내란 행위에 대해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지난 8일 일요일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2천여 명의 시민들이 응원봉을 들고 창원광장에 쏙쏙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어떤 학생은 직접 쓴 붓글씨를 들고 시위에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한 즉각적인 수사와 구금이 필요함을 강조합니다. 윤석열은 탄핵되어야 합니다. 내란 행위 즉각 수사하고 구속하라. 시정질문 드리겠습니다. 조명래 제2부시장님 나와주십시오.